삼손의 탄생은 고대 이스라엘에서 예언된 사건이었습니다. 천사가 나타나 그의 부모에게 아들이 태어날 것이라 알렸고, 이 아이는 나실인으로 구별되어 블레셋의 지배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로 선택받았습니다. 그의 운명은 이미 하나님의 계획 속에 담겨 있었습니다. 삼손은 나실인으로서의 서약을 지키며 자라났습니다. 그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시체를 피하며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는 등 엄격한 규칙을 따랐습니다. 이 서약은 그의 힘의 근원이 되었으며 부모의 교육은 그의 운명을 준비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삼손의 초자연적인 힘은 사자를 죽이는 사건으로 첫 번째로 드러났습니다. 그는 맨손으로 사자를 찢어 죽였고, 이는 그의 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이 사건은 그의 운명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삼손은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며 감정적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결혼 잔치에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수수께끼를 내었고, 이로 인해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힘과 개인적 실수가 교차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여우 꼬리에 횃불을 묶어 밭에 불을 질렀습니다. 이 무모한 행동은 더 큰 갈등으로 이어졌고, 그의 힘이 분노를 다스리지 못할 때 벌어질 수 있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삼손은 나귀 턱뼈를 들고 1,000명의 블레셋 군사를 죽였습니다. 이는 그의 괴력이 절정에 달한 순간으로 그의 힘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이후 그의 몰락을 암시하는 복선이기도 했습니다. 삼손은 들릴라라는 여인에게 마음을 빼앗겨 자신의 힘의 비밀을 누설했습니다. 들릴라는 블레셋 군사들에게 이 정보를 알려주었고, 삼손은 머리카락이 잘린 후 힘을 잃고 붙잡혔습니다. 이는 그의 운명을 뒤바꾼 결정적 사건이었습니다. 삼손은 블레셋 군사들에게 붙잡혀 눈이 뽑히고 쇠사슬에 묶여 노예가 되었습니다. 이는 그의 최악의 시기로 하나님의 은총을 잃은 후에 비참한 상태를 보여줍니다. 그의 힘과 영광은 이제 고통과 조롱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삼손은 블레셋 신전에서 마지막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께 힘을 구했습니다. 그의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면서 힘이 돌아왔고, 그는 두 기둥을 붙잡아 신전을 무너뜨렸습니다. 이는 그의 운명이 완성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삼손의 죽음은 비극적이었지만 그의 행동은 블레셋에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은총을 올바르게 사용하지 못할 때 벌어질 수 있는 비극과 회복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삼손은 힘과 영광, 그리고 비극이 교차하는 영웅으로 남았습니다.